안녕하세요. 소신배우입니다. 오늘은 그 함수에 있는 식에 보면 문자열 분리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이거 내용이 좀 복잡해서 일부러 이제 유튜브를 이용을 해서 설명을 하려고 했고요. 그 이유는 NGM 3.0 같은 경우는 좌표 쪽에 보면 사칙연산에 X만 계산한다던가 Y만 계산한다던가 뭐 별도로 이렇게 계산할 수 있는 항목이 없었어요. 그게 이제 그래서 좌표계 쪽 이제 계산을 할 때 그 문자를 X랑 Y를 분리를 한 다음에 이거를 이제 각각 계산을 해서 다시 합쳐주는 이런 방식으로 이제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사용하시는 분들이 이제 질문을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거 때문에 이제 예제도 만들 겸 같이 설명을 하려고 하는 거고, 5.0 같은 경우는 좌표 사칙 연산에 X, Y를 개별적으로 계산할 수 있는 기능이 좀 추가가 됐어요. 그래서 3.0보다 요 사칙 연산 쪽이 좀 강화가 돼서 굳이 5.0에서는 이제 이렇게 복잡하게 할 필요는 없죠. 그렇더라도 이제 3.0 사용하시는 분들 같이 요거 예제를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요 내용에 대해서 한번 빠르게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스크립트를 새로 하나 추가를 하고요. X, Y 좌표를 각각 계산을 해야 되기 때문에 변수가 총 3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변수 추가를 이렇게 3개를 해주고 여기 지정을 해줄게요. 얘 ID, 얘는 좌표, 원본 좌표가 들어갈 애고, 그 다음에 얘는 X 좌표, 얘는 Y 좌표 이렇게 설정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기본값을 일단 만들어줘야 되겠죠. 100에 150. 근데 이렇게 보면 이거 편집할 때 얘가 값이 뭔지가 기억이 안 나요. 그래서 여기 설명에다가 100에 150이라고 적어줄게요. 이렇게 하면 이제 뭐 값들이 다 변수들은 이제 설정이 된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100하고 150을 문자를 잘라줘야 되잖아요. 그게 이제 문자를 분리해요. 그래서 얘 두 개를 추가를 해줍니다. 얘는 X 자를 거고 얘는 Y를 자를 거예요. 그래서 뭐 forEach 문을 써가지고 요 배열 숫자만큼 뭐 처리를 해도 되는데, 일단 간단하게 이게 더 직관적이라서 요걸로 작업할 거예요. 그래서 자를 거 콤마를 기준으로 자를 거고요.
인덱스는 0번이니까 얘 콤마를 기준으로 자르면 두 개로 나눠져요. 0번째, 1번째. 그 개발 쪽에서는 항상 인덱스는 0부터 시작합니다. 그래서 얘가 0이 되고 얘가 1이 돼요. 얘가 첫 번째, 두 번째가 아니라 0번째, 1번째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인덱스가 0이라는 얘기는 콤마로 잘랐을 때 앞에 있는 x값을 가지고 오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변수에서 가지고 올 건데 좌표에서 가지고 오는데 얘를 원본 문자열로 가지고 와서 그럼 여기 이제 값이 들어오겠죠. 이 분리자 콤마로 자른 다음에 0번째를 가지고 오겠다. 그 값이 바로 여기 결과값에 저장이 됩니다. 그래서 추가하기, 작업이 완료되면 결과값을 x에 결과값을 넣어주고 그 다음에 얘는 여기다 설명을 좀 써줄게요. X 분리, 얘는 Y 분리. 그리고 얘는 이제 똑같은데 좌표를 가지고 와서 원본 문자열로 가지고 온 다음에 얘도 똑같이 콤마로 자를 건데 얘는 y니까 1이 되겠죠. 아까 얘기했듯이 0, 1이니까 이렇게 하고 얘도 똑같이 결과값이 만들어질 거고요. 저 값을 y에 넣어줄 겁니다. 누굴? 결과값을요. 이렇게 넣어줄 거고, 그러면 이 상태면 다 분리가 돼서 x랑 y가 만들어졌어요. 아직 배우진 않았지만 좀 확인을 위해서 숫자 증가 이거 두 개, 하나는 x를 증가시킬 거고 얘는 y를 증가시킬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얘는 x 플러스 50을 해줄 거고요. 얘는 y에 플러스 50을 해줄 겁니다. 그러면 일단 가지고 와야 되겠죠. 가지고 오는데 얘는 x 값을 가지고 올 거고, 가지고 오는 값이 원본 값이 되고 거기에 원본에다가 50을 더해 줄 거예요. 그런 다음에 다시 추가를 해줘야 되겠죠. X 값에다가 결과를 추가를 해줍니다. 얘도 동일해요. 얘도 가져오기, 변수는 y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원본 값으로 가지고 온 다음에 증감 50, 50이니까 증가하는 거고 마이너스 50 하면 반대로 되는 거죠. 빼기가 되는 거죠.
이렇게 하고 다시 이제 추가를 해줘야 됩니다. 누구한테? 자기 자신한테 y, 그 다음에 결과값을 이렇게 추가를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100하고 150을 분리해서 각각 담아둔 애, 여기 x, 여기에다가 50을 더해주고 y에다가 50을 더해서 다시 여기다 넣어준 거죠. 두 군데다가. 그래서 요거를 이제 쓰려면, 마우스 좌표로 쓰려면 문자열을 다시 합쳐줘야 됩니다. 가져오기. 두 개 가져와야 되겠죠? X랑 Y를 합쳐야 되니까요. 그래서 X를 가지고 오는데 얘는 원본 텍스트고요. 아이고, 하나 더. 그 다음에 Y를 가지고 오는데 얘는 연결 텍스트입니다. 그래서 여기 값이랑 여기 값이 두 개가 가지고 오면 이 두 개를 연결을 시켜주겠죠. 어떻게? 구분자를 줘서 이렇게 콤마를 주면 요거랑 똑같이 되는데 이미 50씩 더해졌으니까 그럼 결과값이 150에 200이 될 거예요. 그거를 다시 여기 좌표 형태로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추가 좌표에 결과값을 넣어줘요. 그럼 이게 정상적으로 이제 연산이 되는지 확인을 해야 되니까 도구 상자에 있는 마우스에 클릭을 하나 추가를 해주고 가져오기 좌표를 가지고 와서 마우스 좌표로 가지고 옵니다. 그럼 이제 연산이 다 된 애 값들이 여기로 이제 들어오겠죠. 요거 한번 실행을 해보고 결과를 보죠. 그러면 결과가 보면 X는 150이 됐죠. 더하기가 됐는데 Y가 이상하네요. Y가 뭔가 안 됐죠. 그래서 다시 Y, 그 다음에 여기 Y 분리, 여기 보면 분리자 이걸로 콤마로 분리를 했는데 인덱스, 그럼 가져오기를 한번 볼까요? 원본 문자열로 가져왔나? 아, 이게 없네요. 안 가져왔네요, 값을. 여기 변수에 y 값을 가지고 와야 되겠죠? 원본 문자열로 이렇게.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예, 그럼 클릭하는 위치가 바뀌었죠? 근데 보면 지금 마우스 좌표가 200에 100, 100으로 뭔가 이상합니다. 이거는 덮어쓰기가 안 돼서 그런 것 같아요. 요 값을 기존 값에 계속 누적이 되거든요. 덮어쓰기를 안 하면 덮어쓰기를 해야 갱신이 됩니다. 다시 실행을 해볼게요. 그러면 X는 정상적으로 150이 됐는데 Y가 안 됐네요. 이것도 어디서 뭔가 Y 원본값 추가하기 Y 결과값 보면 결과값이 100이죠. 150. 여기서 지금 결과값이 안 만들어졌네요. 가져오기 Y의 원본 문자로 가지고 왔는데 추가하기, 아, 이게 좌표로 됐네요. Y로 원본 문자열이 아니라, 잠깐만요. 이게 왜 두 개가 됐지? 하나 지워야 되겠죠? 이렇게 지우고 원본 문자열이 아니라 결과값을 추가를 해줍니다. 다시 실행을 해보면 얘는 150이 됐고 얘가 안 됐네요. 가져오기 y가 그러면 y 분리 넣어준 게 뭔가 잘, 그래서 결과값이 안 만들어졌는데 가져오기 y 분리니까 y의 원본 문자열 y를 가지고 오고, 아, 좌표 얘도 가져오기는 좌표 이렇게 되겠죠. 네, 이렇게 해서 급하게 하느라 여기 뭐 변수들 이름하고 이렇게 좀 많다 보니까 좀 헷갈려 가지고 잘못 입력된 부분들이 있긴 한데 50씩 더해서 결국은 이제 마우스에 150, 200 이렇게 좌표가 정상적으로 찍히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좀 복잡하긴 하죠. 그래서 함수의 좌표 사칙 연산에 보면 여기 좌표 증감을 XY 같이 할 건지 아니면 X만 할 건지 Y만 할 건지 이렇게 선택할 수 있도록 옵션이 추가가 됐어요. 3.0에는 없던 기능인데 이거를 이용하면 좀 더 편리하게 이렇게 복잡하게 안 하고 좌표들을 좀 계산할 수 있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오늘 여기까지 알아보고요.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